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겸TV 아겸엄마입니다. 오늘은 우리 아기들 앞머리 자르는 거 조금 쉬운 방법으로 예쁜 길이, 내가 원하는 만큼 자를 수 있는 꿀팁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저도 아겸이 앞머리 자르는 게 너무 큰 숙제더라고요. 무조건 짧게만 잘라 놓을 수도 없고, 그리고 아기가 예전에 어릴 때는 그냥 가만히 있었지만 지금은 뭐 자르려고 그러면은 하기 싫다고 하고 거부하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리고 저는 아겸이 데리고 미용실 갈 자신은 없거든요. <laughs> 난리를 칠 것 같아서 또 그것 때문에 미용실 가는 것도 조금 번거롭기도 하고, 그래서 집에서 앞머리를 주로 잘라주는데, 예전에 제가 아겸이 돌쯤에서 처음으로 앞머리 자를 때 라이브 영상 올렸던 적이 있어요. 그때는 아겸이가 그냥 영상만 틀어주면 되게 아주 순하게 가만히 있어줬는데 지금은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막 씨름하면서 잘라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면서 업그레이드를 계속 시키다가 최종적으로 정말 쉽고 빠르고 깨끗하게 앞머리를 내가 원하는 예쁜 길이로 내가 자르고 싶은 만큼 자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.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모르셨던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제도 제가 잘랐는데 준비하는 것부터 자르고 정리하는 것까지 한 2, 3분 안에 다 끝났거든요. 아기들 앞머리 자르는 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쉽고 예쁘게 자르실 수 있도록 제가 팁을 공유해 드릴게요. 앞으로도 제가 작정하고 뭘 자꾸 찍으려고 하니까 잘 안 찍게 돼가지고 여기 그냥 저희 주방에 제 작은 작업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 생각날 때마다 그냥 찍어서 그때그때 육아 팁이나 리뷰 같은 거 올리려고 하거든요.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도움이 될 것 같다, 이것 좀 볼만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뽀로로.
뽀로로?
루피.
루피?
루피.
루피가 바다에?
루피 받아줬어.
떨어졌어?
나 여기 있었지.
나 여기 있었지.
루피.
루피. 루피 어떻게 된 거야? 아겸아, 아겸이 너무 예쁘다.
안녕.
안녕. 됐어, 됐어. 그럼 잠깐만 있어봐. 잘했어요, 아겸아.
아겸아, 이제 앞머리가 머리 안 찌르네? 엄마가 아겸이 코코이 잘 때 앞머리 잘랐어요. 어때요? 조금 삐뚤삐뚤하지만 예쁜데요? 아, 예뻐라. 아,
아쉬워.
뭐라고? <laughs> 아이, 시원해.